22년 6월 모의고사 현대시 세트 한번 해볼게. 첫 번째 시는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시야. 상당히 이제 유명한 시인데 이때 이제 모의고사에서 나왔거든. 이게 어떤 시인지 좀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줄게. 화자가 있어. 화자. 화자는 너희가 시를 읽어보면 알겠지만 나라고 명시적으로 겉으로 드러나 있거든. 화자가 시적 대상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시적 대상은 모란이야. 모란꽃 알지? 모란이라는 꽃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는 거야. 이 모란이라는 것은 사실 상징성이 있어. 화자에게 매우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면 좋아. 화자의 거의 전부, 삶의 모든 것, 이런 식으로 거의 화자가 여기고 있거든. 이 모란꽃이 얘들아, 얘가 이제 꽃이니까 한 시절 잠깐 필 거 아니야. 그래서 모란이 필 때까지는 화자가 모란을 기다린다고 얘기해. 기다림. 그래서 모란이 펴서 기뻐하겠지. 그런데 모란은 금방 지잖아. 꽃은 잠깐 폈다가 그냥 져버리잖아. 그러면 모란이 져버리면은 엄청 슬퍼해. 모란이 진 슬픔, 모란이 진 서름을 겪는다고 이야기를 해. 그러다가 화자가 나는 다시 모란이 피기까지 기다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시적 대상인 모란에 대해서 화자는 기다리다가 지면 슬퍼하다가 다시 기다리다가 피면 기뻐하고 지면 서러워하다가 이게 이제 반복될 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얘들아. 이런 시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한번 볼게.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둘리고 있을 테요. 얘들아, 모란이 필 때까지는 모란이 시적 대상이지. 나는 누구였어? 시적 화자지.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기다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이제 화자의 태도가 되는 거지. 기다림. 그런데 모란을 기다릴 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봄을 기다릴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 왜냐면 봄에 모란이 펴서 그러는 거야. 그럼 결국 모란이랑 봄은 화자가 기다리는 대상이라는 것에서 시적으로는 똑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됐지? 그 다음 볼게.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그 기다렸던 모란이 이렇게 다 똑같다 그랬지. 뚝뚝 떨어져 버렸어. 모란이 진 날인 거야. 그럼 이건 화자에게 슬픔을 주는 날이겠지. 그리고 여기 이제 표현 방법으로 주목할 만한 게 음성상징어. 뚝뚝.
음성 상징어 있는 거 체크하면 되고, 떨어지다 이런 것은 하강적 이미지라고 했을 때 아, 떨어지는 건 위에서 아래로 하강하는 거니까 하강적 이미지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에 잠길 테요. 봄이 뭐였는데 모란이랑 똑같은 거야. 모란이 떨어지면 그때 나는 봄을 여인, 봄과 이별한 서름에 잠길 테요. 서름에 잠길 것이다. 나의 감정은 어떻게 될 것이다? 서러움, 슬픔에 잠길 것이다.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 얘들아, 그럼 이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은 모란이 있는 날이야, 없는 날이야? 모란이 없는 날이지. 모란이 없는 날이니까 화자에게 어떤 감정을 갖게 하는 날일까? 서러움이지. 화자에게 서름을 갖게 하는 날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다 시들어 버렸어. 그러니까 꽃잎이 떨어져 있는 것도 슬픈데 그 꽃잎마저 다 없어져 버린 거야. 모란이 이제 세상에 자취를 감춘 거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네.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져 버리고 뻗쳐 오르던 내 보람이 서운케 무너졌느니. 그러면 이렇게 무너진 대상이 뭐야? <clears throat> 무너진 대상? 모란이겠지. 그 모란을 뭐라고 표현했어? 보람이라고 표현했지. 그럼 결국 모란, 봄, 보람은 다 같은 뜻인 거야, 얘들아. 모란, 봄, 보람. 알겠지? 그것이 이제 무너졌대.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모란이 지고 말면 내 한 해는 그저 다 간 거나 마찬가지래. 그 정도로 모란은 나의 삶의 전부다. 이렇게 얘가 의미 부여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360날 한양 섭섭해 우옵내다. 난 그래서 360일 동안 계속 섭섭해서 울고 있어. 모란이 지면 나는 그 정도로 슬픔을 겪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어떻게 표현했어? 360날, 360일 정도는 계속 울 거야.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야. 이게 이제 수치를 가지고 화자의 슬픔을 표현한 것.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거 자체가 일종의 과장된 표현이야. 왜냐면 정말 360일 동안 울고 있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 정도로 슬프다라는 과장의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슬퍼했어. 그럼 얘들아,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가 슬픔이야. 표시를 한번 해볼까? 여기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부터 방금 읽은 부분까지는 화자가 지금 계속 슬퍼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앞에 두 행은 뭐였어? 기다림에 대한 얘기였어. 그리고 나 마지막 두 행도 이렇게 묶어줄게. 한번 볼게. 모란이 피기까지는, 다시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둘리고 있을 테요. 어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앞에 1행, 2행이랑 지금 되게 똑같지? 똑같은 표현을 쓰고 있는 거네. 우리 이런 거 뭐라고 하면 되냐면 모란이 피기까지 나는 나의 봄을 기둘리고 있을 테요. 근데 밑에 살짝 변형은 됐어. 나는 아직 기둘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그래서 마지막이랑 처음 부분이 비슷할 때, 이렇게 같을 때 우리는 수미상관이라고 하는 거지. 이런 건 많이 배워봤지. 수미상관. 그런데 아주 똑같진 않으니까 변형된 수미상관 이렇게 해도 돼. 그래서 이런 표현 기법이 있고, 계속 다시 읽어볼게. 나는 아직 기둘리고 있을 테요. 기다릴 거래. 무엇을? 찬란한 슬픔의 봄을. 뭘 기다린다고? 봄을 기다릴 거래. 즉 모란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보면 모란이 피기까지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두 개 지금 어떻게 했어? 바꿨지. 문장 성분을 지금 바꿔서 표현했으니까 우리 이런 걸 도치라고 하는 거 알고 있지? 바꾸는 거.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표현이 나와. 많이 들어본 표현일 수 있는데 찬란한 슬픔의 봄이라는 아주 유명한 역설적 표현이 나와. 역설. 역설 뭔지 알고 있어? 역설이라는 것은 두 모순된 표현을 나란히 쓰는 거야. 모순. 왜 이게 모순인가? 볼까? 찬란해. 봄이 찬란하대. 그런데 봄은 또 슬프대. 너네 찬란하다라는 게 슬픔이랑 어울릴까? 그냥 언뜻 생각하면 찬란하다라는 건 기쁨 정도랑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지. 그래서 찬란한데 슬프다 이거 자체가 모순된 표현인 거야. 그런데 이 역설은 모순되어 보이지만 그 속을 살펴보면 사실은 진리를 담고 있는 것, 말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왜 말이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 화자에게 있어서 봄은 왜 찬란할까? 모란이 피니까. 봄에 모란이 피잖아. 그런데 왜 봄이 슬플까? 모란이 지니까. 말 되지. 그러니까 화자에게 봄은 찬란하면서도 슬픈 게 되는 거지. 이런 게 역설적 표현이야. 그래서 유명한 역설적 표현이니까 좀 알아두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마지막은 어쨌든 다시 기다릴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어? 요렇게 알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시 한번 볼게. 그 다음 시는 한민복. 한민복의 그날 나는 슬픔도 배불렀다 이런 시야. 여기도 보자.
아래층에서 물 틀면 단수가 되는 좁은 계단을 올라야 하는 전세방에서 만학을 하는 나의 등록금을 위해 사글세방으로 이사를 떠나는 형님네. 내가 지금 네 행을 쭉 읽었는데 약간 스토리가 좀 있지. 일단 시적 화자 겉으로 드러나 있네. 나. 그런데 나의 형편이 지금 어떤지 보인다? 보면은 나는 등록금이 없어서 이 나의 등록금을 위해서 형님네가 이사를 가고 있는 거야. 알겠지? 어떤 방에서? 일단 전세방에서. 그런데 그 전세방조차도 좋지 않아. 왜냐면 아래층에서 물을 틀면 우리 집에서는 물이 안 나와. 단수가 돼. 그리고 우리 집, 이 전세방을 올라가려면 좁은 계단을 올라가야 해. 그런 전세방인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생활 환경이 이제 열악한 거야. 열악함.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형편이 좀 좋지 않은 거지. 경제적 형편이 좋지 않아. 형편이 별로 안 좋은 이런 전세방에서 만학을 하는, 만학이라는 게 이제 늦은 나이에 공부를 하는 거지. 그런 나의 등록금을 위해서 형님네가 사글세방으로 이사를 떠났는데, 사글세방 알고 있어? 월세방이야, 월세방. 응. 월세방으로 이사를 떠나는 형님네. 그러니까 형님이 나를 위해서 자기는 월세방을 가고 그 돈을 마련해서 등록금을 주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야. 달그락거리던 밥그릇들, 베니어판으로 된 농짝을 리어카로 나르고 집안 형편을 적나라하게 까보이던 이삿짐. 가슴이 한참 덜컹거리고 이사가 끝났다. 자, 여기도 보자. 이 집안 형편을 적나라하게 까보이던 이삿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삿짐이라고 해봐야 달그락거리던 밥그릇밖에 없고 베니어판으로 된 농짝, 장롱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베니어판이 뭔지 몰라도 상관없고 그냥 좀 좋은 농은 아닌 거지. 그래서 가난한 생활 형편을 다 보여주게 하는 이삿짐 이런 표현인 거야. 그래서 이사를 하면 이제 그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다 나오니까 딱 봤는데 아, 가난하다라는 게 보이는 거지. 그래서 이것 역시 경제적으로 형편이 좋지 않다. 즉 가난하다. 나나 형님이나 가난한 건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가슴이 한참 덜컹거리고 이사는 끝났대. 가슴이 한참 덜컹거렸다. 누구의 가슴이 덜컹거렸을까? 화자. 왜? 마음이 아프니까. 지금 이런 나의 가난함이 보이는 것이 마음이 아프겠지. 형님네의 가난함도 마찬가지고.
형은 시장 골목에서 짜장면을 시켜주고 쉽게 정리될 살림살이를 정리하러 갔다. 이 형은 나한테 이제 짜장면 하나 시켜주는 거야. 자, 짜장면 먹어라 하고 형님이 이제 정리를 하러 간 상황인 거야. 형님 착하지. 그러니까 지금 화자랑 형님 두 명의 지금 우애는 되게 좋은 상황인 거야. 나는 전날 친구들과 깡소주를 마신 대가로, 전날에 이제 소주 마신 거야. 너무 슬퍼가지고 냉수 한 대접으로 조갈증을 풀면서, 조갈 알아? 조갈? 그 마르는 거, 입술이랑 목이 막 마르는 거, 목마름. 그러니까 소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막 목이 타는 거야. 목이 마른 거야. 그래서 냉수를 막 마셨어. 그리고 짜장면을 앞에 놓고 이상한 중국집 젊은 부부를 보았다. 여기 이제 이 중국집 젊은 부부를 보면서 화자가 생각하는 게 있거든. 얘네들이 시적 대상인 거야. 근데 앞에 지금 이상하다라고 했거든. 요게 뭔지 이제 의미를 우리는 읽으면서 찾아낼 수 있어. 볼게. 바쁜 점심시간 맞춰 잠자주는 아기를 고마워하며. 그러니까 지금 아기를 데리고 중국집 장사를 하고 있는 거야. 그거부터가 지금 쉽지 않은 거지, 얘들아. 애를 데리고, 애기를 데리고 장사하는 것. 그런데 힘들게 장사를 하면서도 점심시간에 잠을 자네. 너무 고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상당히 이 젊은 부부의 태도가 긍정적이야, 얘들아. 긍정적. 긍정적 태도를 가지고 있는 중국집 젊은 부부. 그러면서 젊은 부부는 밀가루, 그 연약한 반죽으로, 밀가루는 연약한 반죽인데 그것으로 튼튼한 미래를 꿈꾸듯 명랑하게 전화를 받고, 되게 긍정적인 태도가 또 나타나는 거지. 명랑하게 전화를 받고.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대조적 표현 보여? 밀가루는 상당히 연약한 반죽인데 마치 튼튼한 미래를 꿈꾸듯, 현재는 되게 상황이 좋지 않지만 미래는 잘 될 거야 라는 어떤 희망을 가지고 있는 듯 명랑하게 전화를 받는 젊은 부부들을 본 거지. 그러니까 얘네는 상당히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거야. 서둘러 배달을 나아갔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은 얘가 지금 이 시적 화자가 왜 중국집 젊은 부부가 이상하다라고 했는지 알 것 같니? 이게 진짜 이상하다라는 표현은 아닌 거겠지. 분명히 상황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태도가 너무 긍정적인 모습을 이상하다라고 표현한 거야.
나는 그 모습이 눈물처럼 아름다워서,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은 거야. 감동. 왜 감동을 더 받았을까? 화자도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 화자는 상황이 안 좋아서 지금 너무 슬퍼하고 있었는데 이 젊은 부부는 슬퍼하지 않고 열심히 희망을 가지고 사는 거지. 그래서 물배가 부른데도, 아까 물을 막 많이 마셔가지고 물배가 부른데도 짜장면을 남기기 미안해서 마지막 면발까지 다 먹고 나니 더부룩하게 배가 불렀다. 살아간다는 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 요 더부룩하게 배가 불렀다 살아간다는 게 라는 것이 그냥 첫 번째 의미로 그대로 해석하면은 짜장면을 다 먹어서 배불렀다 이런 말이 될 수도 있어. 그치? 두 번째는 요 살아간다는 게랑 배가 불렀다를 이렇게 도치된 표현으로 본다면은 살아간다는 것이 더부룩하게 배가 불렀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거거든. 그들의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정말 좋았다. 그 건강해 보이는 삶이 건강한 삶의 모습으로 인해서 배가 불렀다. 어떤 감동을 받아서 배가 불렀다. 이런 말도 돼. 둘 다 되겠지. 그러면서 연을 바꿔. 연을 바꾸고 이렇게 얘기하네. 그날. 그날이 언제야? 이사하고 짜장면 먹은 날 나는 분명 슬픔도 배불렀다. 여기가 주제행이야. 주제행, 주제연 다 맞겠지? 연을 바꿔서 한 줄에 표현한 것이 지금 이게 지금 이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이기 때문이야. 봐봐. 그날 나는 분명 슬펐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배불렀다. 나의 슬픔도 배가 불렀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네. 그럼 왜 슬펐지? 아, 나는 왜 이렇게 사나? 난 너무 왜 이렇게 가난하나? 하면서 자기를 둘러싼 모든 환경에 대한 비애감 때문에 슬펐겠지. 얘 여태까지 슬펐잖아. 그럼 뭐가 배불러? 뭐 때문에 배불러? 그 중국집 젊은 부부, 젊은 부부의 삶을 보고서는, 젊은 부부의 삶의 태도를 보고서는 정말 배가 불렀다, 감동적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슬픔도 배불렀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지. 어떤 내용인지 알겠지? 그래서 약간 화자가 감동받은 거야. 자, 그러면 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여기 보자.
여기 지금 29번부터 31번까지 있는데 29번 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가가 이제 모란이 피기까지는이었지. 1번 색채어를 활용하여 대상의 불변성을 부각하고 있다. 일단 색채어가 있었나? 색깔 나온 거 있었니? 없지. 응. 그리고 이게 틀려. 대상의 불변성? 여기서 대상이 누군데? 모란이잖아. 모란이 불변하니? 변하잖아. <laughs> 바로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답이 1번이야. 하지만 우리는 다 살펴봐야겠지. 변형된 수미상관의 구조 맞지? 아까 내가 얘기해줬지. 그리고 시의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주제가 뭔데? 모란을 기다릴 거다. 이거 강조하는 것. 도치의 방식으로 시상을 마무리. 아까 알려줬는데 여기가 도치라고. 그리고 시상을 마무리하니까 맨 마지막 부분 봐야 돼서 맞네. 그리고 의미 강조. 도치는 다 강조야, 얘들아. 음성상징어를 통해 움직임에서 느끼는 인상. 음성상징어 뭐 있었더라? 뚝뚝 떨어지다. 떨어져 버린 날 해서 대상이 떨어지는 움직임, 그 모습에서 느끼는 인상. 5번 작품의 표면에 나타난 화자 나가 자신의 정서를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어떻게 직접적으로 드러냈어? 서름에 잠길 테요, 섭섭해 우옵내다. 이렇게 자기 감정을 다 드러내고 있었지. 그래서 29번에 1번이고 30번 A와 B에 대한 설명. A는 뭐냐면 5월 어느 날 이었고 B는 뭐였냐면은 그날이네. 5월 어느 날은 어떤 날이야? 모란이 시들어버려서 슬퍼하는 날이고 그날은 어떤 날이야? 슬픔도 배불렀다라고 느낀, 슬펐지만 그 부부의 모습을 보고 감동을 느낀 날이지. 그럼 가장 적절한 것. 일단 5월 어느 날부터 봐봐. 대상과의 소통이 확대? 아니야. 대상 떨어졌어. 대상과의 유대감 느끼는 것? 아니고 대상을 통해 희망 가지지 않았어. 슬퍼했어. 대상의 소멸로 인해 슬픔 완전 맞고 5번 현실에 대한 비판. 뭐 비판적 태도는 없어. 그냥 슬플 뿐이야. B도 볼까? B는 이제 그날 대상과 소통이 단절? 뭐 소통이 단절 이런 거 아니지. 이 그냥 짜장면 먹은 날인데 걔네들 뭐 중국집 부부들이랑 소통이 단절된 건 아니잖아. 그다음 대상과의 거리감을 느끼는 건 아니겠지. 그다음 대상을 통해 삶의 권태, 권태로움 뭔 줄 알아? 지루해 이런 거 아니지. 슬픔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한 시간 완전 맞네. 그다음 B는 미래에 대한 희망이 드러나는 시간. 희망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 이건 약간 세모인 것 같은데, 분명히 감동을 느끼기는 했는데, 나도 희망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봤는지까지는 약간 세모인 것 같거든? 약간 좀, 정확지가 않아. 그래서 틀렸다고 할게. 30번에 4번이고. 그 다음에 적절하지 않은 것. 자, 봐봐. 보기가 뭐냐면, 대비되는 정서나 태도, 이미지가 제시될 때 화자의 상황이나 대상에 대한 인식이 강조된대. 그런데 상반되거나 이질적인 정서나 태도, 이미지들이 함께 나타날 때는 표면적으로 모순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왜냐면 아까 이런 찬란한 슬픔의 봄 이렇게 봤을 때 표면적으로 모순인 것처럼 보이는 거야. 하지만 시인은 모순적으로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표면적 진술 너머에 있는, 그러니까 그 속에 이면에 있는 보다 높은 차원의 인식을 보여준다. 아까 내가 역설 설명했던 거랑 좀 비슷하다. 그치? 볼게. 1, 2번은 가에 대한 거, 3, 4, 5번은 나에 대한 거. 1번 섭섭해 운다 랑 아직 기둘리고 있겠다 라는 것에서는 꽃이 사라진 것에 대한 화자의 태도가 대비가 되는 거야. 맞지? 우는 거랑 기다리는 게 서로 대비가 되면서 화자의 기다림이 강조되고 있다. 맞겠지? 찬란한 슬픔, 찬란한데 슬픔이다라는 건 모순된 진술처럼 보이지만 슬픔을 극복하려는 화자의 인식, 어떻게 극복할 건데? 기다림으로 극복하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기다림이라는 게 더 큰 주제라고 보면 돼. 그저 슬퍼하고만 있지 않겠다. 기다리겠다 이런 거야. 3번 연약한 반죽이란 튼튼한 미래라는 것이 지금 대조되는 거 맞지? 연약하다랑 튼튼하다. 이미지 대비를 통해서 희망을 잃지 않는 중국집 젊은 부부의 건강한 삶 맞지? 얘네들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튼튼한 미래를 꿈꾸듯 살아가니까. 4번 이상한 이랑 눈물처럼 아름다워. 처음에 이상하다 그랬지. 그런데 눈물처럼 아름답다고 했지. 중국집 젊은 부부를 향한 태도가 대비되면서 처음에 이상하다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아름답다라고 하니까 대비라고 봐도 되겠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화자의 긍정적 인식을 드러내기 위함이야. 맞네. 5번 슬픔도 배불렀다. 슬펐는데 배불렀다 라는 거 모순된 진술 맞거든? 그런데 봐봐. 중국집 젊은 부부의 고단한 삶과의 대비에서 느끼는 화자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 너무 이상하지 않아? 왜냐면 화자 자신의 삶도 고단해. 중국집 젊은 부부도 고단해. 그치? 그래서 자기 삶에 대한 만족감 아니야. 둘 다 고단한데 왜 배부른 거야? 젊은 부부는 나와 달리 희망찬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 부분이 차이점인 거지. 그래서 5번 이렇게 해주면 돼. 어렵지는 않지. 그런데 이제 둘 다 문제 풀기엔 참 좋은 시니까 공부를 꼼꼼히 해줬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할게.